안녕하세요, 몸트의 성재입니다. 자, 오늘은 케틀벨 기술 중에 하나 클린을 배워보려고 하는데, 클린이라는 동작은 뭔가 물체를 바닥에서 이렇게 rack 거치대까지 올리는 동작을 보고 우리는 클린이라고 합니다. 바벨을 여기까지 올리면 바벨 클린, 케틀벨을 올리면 케틀벨 클린. 이 클린을 하기 위해서는 rack 자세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랙 포지션. 올렸는데 위에서 어떻게 있는지 모르면 안 되니까 위에서 어떻게 있는지 일단 요거부터 먼저 배워볼 거예요. 지금 뭐 올리는 기술을 안 배웠으니까 그냥 양손으로 잡고 이렇게 얹어줍니다. 이렇게. 자, 일단 첫 번째, 손목이 꺾이면 안 돼요. 손목이 이렇게 꺾이면 안 됩니다. 뒤쪽으로 이렇게 꺾이면 안 되고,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걸리는 게 하나도 있으면 안 돼요. 이렇게 돼 있으면 탁 걸린다, 그죠? 이렇게 해서 걸리는 게 하나도 있으면 안 됩니다. 딱 이렇게 올려보면 아프다고 생각되거든요. 분명히 아파요, 처음에 하면. 근데 좀 단련되면 안 아파지는 것도 있고, 그 다음 하나 더 안 아픈 자리가 있어. 올렸을 때 여기 우리 딱 보면 여기 가운데 움푹움푹움푹 들어가 있는 곳이 있어요. 여기 딱 안 아픈 데를 찾아야 됩니다. 올렸을 때 내가 딱 아프다 하면 옆으로 살짝 살짝 옮겨서 안 아픈 곳을 이렇게 찾아갑니다. 안 아픈 데 찾으면 딱 안 아프거든요. 이렇게. 자, 여기 거치대 올렸는데, 올렸을 때 내 엄지손가락이 내 쇄골 어딘가에 붙어 있으면 됩니다. 이게 두꺼우면 안 붙을 수도 있어요. 자, 엄지손가락이 쇄골 어딘가에, 이게 너무 벌어지면 이렇게 몸 바깥쪽으로 나왔으니까 이게 거치대로서 의미가 없다, 그죠? 받쳐지는 게 내가 그냥 힘으로 들고 있는 거니까. 우리 몸통 가슴이 좀 크신 분들은 안쪽으로 아마 못할 겁니다. 전완이 거의 수직에 가깝게 하되 약간만 안으로 하면 이렇게 안겨 있듯이 얹어 놓을 수 있듯이 만들어져요. 그러면 내 주먹과 팔꿈치, 어깨가 이렇게 삼각형 모양을 이뤄서 요 안에 탁 들어가게 됩니다. 난 얘를 지금 얹어두는 거지 계속 들고 있는 게 아니야. 이렇게 계속 들고 있으려고 하면 얼마 못 버텨요. 밑으로 한껏 내 몸 쪽으로 쭉 끌어당겨서 얹어놔야 돼. 쭉 내려서 얹어놔야 돼. 누가 더 이렇게 눌리려고 해도 더 안 들어가는, 내가 들고 있으면 눌리려고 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내가 딱 몸쪽에 가득 붙여서 누르고 얹어 놓으면 더 이상 누가 눌러도 안 들어가게 됩니다. 이 상태로 있는 게 우리 rack 자세입니다. 이 우리 rack 자세라는 걸 왜 해야 되냐면, 일단 중간에 거쳐가는 이 브릿지 역할이 될 수 있어요. 동작을 좀 더 복합적으로 다양하게 만들어갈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스윙을 하다가 clean, rack 자세 올려서 바로 스쿼트 이어갈 수 있고, 바로 다시 프레스 이어갈 수 있고, 뭐 이대로 워킹을 한다든지 이어갈 수 있고, 이대로 런지도 가능하고, 이렇게 중간에 브릿지 역할을 할 수 있고 더 다양한 동작을 소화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이 rack 포지션을 하게 되면 어디에 좋냐면 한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지는 걸 막아주려고 하는 몸통의 힘, 코어 힘이 단단해집니다. 우리 보통 코어 트레이닝 하기 위해서 플랭크 같은 거 하잖아요. 우리 사이드 플랭크의 지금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이거 우리 플랭크는 항상 뭐 옆으로 누워서 하거나 아니면 엎드려서 하는데 얘는 서서도 그 플랭크의 운동 효과를 느낄 수가 있다. 자, 이 rack 포지션에서 하면 안 되는 자세. 하면 안 되는 자세. 어떻게? 자, 일단 웅크려져 있어요. 이렇게 웅크려져 있지 않게. 당연히 이렇게 하는 동작도 이 케틀벨 스포츠에서는 합니다. 네, 근데 우리 알고 하는 거 아니니까 이런 식으로 몸이 웅크러져 가지고 이렇게 기울어져 있지 마세요. 말고. 자, 그 다음에 손목이 뒤로 이렇게 젖혀져 있는 자세. 손목이 이렇게 뒤로 젖혀져 있는 자세. 이런 거 하지 말기. 그 다음에 이렇게 전완이 수직 혹은 안쪽으로 있는 게 튼튼한 거지. 이렇게 팔꿈치가 부러질 것 같은 팔씨름에 지고 있는 이런 동작을 취하지 않도록. 한쪽으로 이런 식으로 몸통이 이런 식으로 구부정 구부정 하게 돼 있으면 우리 이 코어 힘을 제대로 운동 단련시킬 수 없겠다, 그죠? 몸통 안 구부러지게끔. 그다음 들고 있지 않게, 들고 있지 않게, 몸에 붙여놓기, 들고 있지 않게. 이렇게 몸 바깥쪽으로 가면 훨씬 더 힘들겠다, 그죠? 이렇게 받쳐놓을 수 있도록 항상 옆에서 보면 지금 밑에 이렇게 팔꿈치 받쳐놓잖아요. 이 무게 밑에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라 무게 밑에 이렇게 팔꿈치가 받쳐놔야 합니다. 자, 우리는 아직 클린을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양손으로 올릴 건데, 내가 지금 왼쪽에다가 하겠다 하면 왼손으로 먼저 이렇게 그립을 잡습니다. 그리고 반대손으로 이렇게 같이 감싸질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간단하다, 그죠? 여기서 이렇게 간단하다, 그죠? 이렇게 올려서 살짝 살짝 움직여서 닿는 곳 안 아픈 곳 한번 찾아보고 손목 안 꺾이게 만들고 딱 왼. 이대로 얼마 동안 있을 수 있는지, 지탱할 수 있는지 배에 힘주고 몸통에 힘주고 시간 재는 것까지, 혹은 잘 되면 몸통이 흔들리지 않는 데서 걸어다니는 것까지 하시면 이 rack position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이 rack 자세가 잘 돼야지 더 복합적인 자세, 이 rack을 한 상태에서 뭔가 다른 동작들도 할 수 있고, 그 다음 우리가 궁극적으로 또 해야 되는, 이까지 올려야 되는 클린이란 동작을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 rack 자세 연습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몸트의 성진이었습니다.